주식을 하다 보면 손쉽게 접할 수 있는 용어가 바닥이에요. 바닥을 찍었다, 쌍바닥을 찍었다, 지하실을 간다, 다중바닥을 찍는다. 쉽게 접할 수가 있죠. 바닥 보는 건 되게 쉬워요. 바닥도 후행성으로 보는 거고요. 그냥 저점을 바닥으로 보시면 돼요. 여기가 바닥이구나. 여기가 바닥이다. 여기가 바닥이다. 일단 현재 차트에서는 여기까지 볼 수가 있겠죠. 자, 여기 앞에를 모른다고 가정할게요. 여기 앞에를 모른다. 바닥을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. 이때 당시에는 여기가 바닥, 그 다음 여기가 바닥, 그 다음 여기가 바닥인 거죠. 그럼 여기 입장에서 떨어지면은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바닥인 거고, 더 떨어지면 지하실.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. 쌍바닥이란 무엇이냐? 똑같은 지점에서 바닥을 두 번 찍고 주가가 횡보하거나 올라갈 때, 그럼 여기가 쌍바닥이구나. 주가 올라갔으니까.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. 근데 여기는 이제 모른다 치고. 자, 여기서의 바닥은 또 여기가 바닥이죠. 여기가 바닥. 그 다음 여기가 또 바닥이네요. 여기가 바닥, 바닥. 이건 이전 바닥이니까 이제 지우고. 여기가 분명 쌍바닥 라인이었죠, 이전에서는. 근데 여기가 쌍바닥 라인 찍었고요. 근데 반등을 못했어요. 더 떨어지죠. 이때 쓰이는 말이 지하실이 있었구나. 바닥이 더 큰 바닥이 있었다. 근데 바닥을 찍고 나서 반등이 나와요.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참고해 볼 수 있는 게 또 쌍바닥이에요. 근데 쌍바닥 나왔을 때 횡보를 하지 않고 반등도 안 나왔어요. 한 번 더 지하실을 갑니다. 그리고 또 바닥을 찍어요. 이런 식으로 바닥이 연속적으로 나오는 거, 쌍바닥 포함해서 다중바닥이라고 합니다. 여기도 바닥, 여기는 쌍바닥이죠. 지금 쌍바닥까지 올라왔네요. 아하, 그럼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여기를 지지해주고 반등이 나와주면 여기가 바닥이 된다. 바닥에 대한 설명을 이 정도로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되게 쉬워요. 그래서 바닥만 잡고 매매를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고, 왜냐하면 지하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바닥을 통해서 매매를 한다면 쌍바닥 정도 보는 게 좋아요. 쌍바닥은 바닥을 두 번 찍었다는 거거든요. 그 똑같은 지점을 바닥을 두 번 찍고 반등 나왔을 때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. 이 친구는 반등 실패했죠. 그래서 지하실을 간 거고 다중바닥을 찍었죠. 근데 여기 또 쌍바닥을 찍었네요. 물론 종가가 올라갔지만. 여기서 이제 반등 나오느냐, 지지를 해주느냐, 또 떨어지느냐. 그걸 보고 이제 쌍바닥을 보고 또 매수 타점을 잡을 수가 있는 거죠. 지지 라인을 보는 거예요. 얘가 매도세가 줄어들었구나. 매수세가 늘어나는구나. 반대로 떨어진다? 너 여기 또 바닥을 보는 거죠.
그 다음 바닥을 또 어떻게 다지는지 또 봐야 되고, 여기가 바닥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쌍바닥으로. 바닥과 쌍바닥과 다중바닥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다. 어디까지나 그냥 바닥을 그려두는 게 심리적으로 편하니까 그렇게 해두는 겁니다. 실전 투자에서도 종종 쓰이고요. 근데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는 바닥이라는 개념을 실전 투자에서는 그렇게 비중을 많이 두면 안 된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어제까지나 저의 의견이었고요. 자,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바닥과 쌍바닥과 다중바닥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아무쪼록 주식 투자 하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었으면 진심으로 좋겠네요.